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나의 뜻을 묻지 않는 종들은 나의 종이라 할 수 없느니라. 천지 만물을 지은 내가 무엇이 부족하여 나를 신뢰하지 않는 그런 종에게 내가 무엇을 주겠느냐. 너는 그런 자들에게 나의 뜻을 전해야 한다. 이 땅은 그들 것이 아니고 나의 것이기 때문이다. 한국은 나의 뜻을 위해 살아야 되는 나라이기에 나의 뜻을 위해 전진해야 되는 나라이기 때문에 천지 만물이 내 것이라는 것을 알려야 되는 나라이기에 어둠을 통해서라도 너희들을 깨우기 위함이라는 것도 알아야 한다. 한국의 나를 섬기는 진정한 종들이 많은 나라였다면 이렇게 전등이 깜빡이는 불안정한 나라가 되지는 않았을 것이다. 나를 향하여 부르짖는 자녀들로 인하여 깜빡이는 전등을 다시 소생시키기 위해서 한국이 그나마 여기까지 온 것임을 알아야 한다. 이렇게 전등이 깜빡이는 불안정한 나라가 되지는 않았을 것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죠. 그리고 요번에 이월 이십오일 토요일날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한국 땅에 위험천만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 많이 하거라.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위험한 일이 천 가지 만 가지나 된다는 뜻으로 매우 위험함을 이르는 말, 위험천만하다 이런 뜻이죠. 기도 많이 하거라 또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해주실 때 참 끝이 없구나. 개인적으로 참 기도를 계속하면서 왔는데 끝이 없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교회는 거룩해야 되죠. 그리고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신데 거룩을 많이 뭐 잃어버린 그런 교회가 됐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고, 교회가 거룩을 잃었다면 하나님과 동행할 수가 없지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죠. 그래서 거룩을 많이 강조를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의 종들이 하나님의 그 뜻을 따르지 않고 또 교회는 하나님을 탐닉하지 않았고 거룩을 잃었고 빛과 소금 역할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둠의 권세들이 이 땅을 많이 장악을 한 것이지요. 그것에 대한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회개가 얼마나 중요한지, 회개가 죽은 개인이나 교회는 진정 나의 사람이라 나의 교회라 할 수 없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교회들이 회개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개인이나 교회도 회개해야 되고 한마디로 회개해서 너희들 거룩해야 된다. 이 말씀을 해주신 것이지요. 거룩하지 않은 교회가 또 거룩하지 않은 개인이 열심히 어떤 일을 한다고 해도 그러니까 마르다, 마르다처럼 열심히 뭐 하나님 일을 하겠다 해도 하나님은 그것을 그 사람이 한 모든 행동을 달갑게 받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회개하기를 원하셨고 또 회개해서 또 거룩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이고 회개라는 것은 방향 전환을 완전히 하나님께 돌이켜서 하나님 편으로 가기를 원하는 것, 거룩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부분을 강조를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열심히 하나님을 믿고 따랐는데 처음에는 뭐 개척교회 할 때는 열심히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면서 따랐는데 지금은 거룩을 잃은 상태, 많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쉽게 많이 더러워진 상태, 그런 상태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셨고 너는 나의 자녀들에게 안과 밖이 깨끗해야 된다 이 말씀을 강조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전해드릴 말씀은 이것입니다. 회개가 빠진 그 모든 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 교회는 거룩해야 된다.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은 거룩해야 된다. 특히 한국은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한국 교회죠. 한국 교회는 거룩해야 된다. 이 말씀을 많이 강조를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회개가 없는 그 모든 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 제가 오늘 이 부분을 강조를 해드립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